안녕하세요. 제가 배경음악을 넣는 법을 몰라서 나레이션을 합니다. 오늘의 썰은 초등학교 때 얘기입니다. 그 자막을 <laughs> 많이 봐주세요. 저 어릴 때 부모님이 성, 아니지, 엄마가 성적에 진짜 엄청 집착했는데 문제집도 엄청 풀고 뭐 성적표 이런 게 나오면은 그걸 클리어 파일에 하나하나 다 넣어놓고 보관을 했어요. 아마 지금도 있을 거예요. 아무튼 그래서 초등학교 때 그렇게 올백을 맞았는데 그 뒤로는 이제 학년이 올라가니까 올백이라는 게 쉽지 않죠. 그래서 자꾸 틀리고 맞고 그랬는데 그때도 이제 엄마가 시키는 문제량이 너무 많아서 몇 개씩 틀려가면서 답지를 베꼈어요. 근데 풀이 과정을 안 쓴 거죠, 제가. 그래가지고 뒤지게 쳐맞고 다음날에 가족여행이 있었는데 저를 안 데려가고 언니만 데리고 셋이서 가겠다라고 했습니다. 진짜 날 빼고 갈까? 했는데 진짜로 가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저는 집에서 혼자 울면서 울었어요. 어떻게 안 울어요. 문제집 존나 풀고 그리고 잘 때도 무서워가지고 질질 짜면서 잤습니다. 그런 이야기 재밌죠? <laughs> 다음에도 <laughs> 올릴게요.